여러분, 영화를 보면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 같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잘 짜인 플롯 덕분입니다. 아무리 매력적인 캐릭터와 멋진 장면이 있어도 이야기의 흐름이 엉망이면 지루한 영화가 되어버리겠죠? 그래서 오늘은 시놉시스 플롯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알아보고 좋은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핵심 요소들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지난 시간에는 시놉시스가 영화의 간략한 설계도라는 걸 배웠어요. 그런데 이 설계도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돕는 플롯이 필요합니다. 플롯이란 이야기가 전개되는 큰 흐름인데요. 주인공이 겪는 사건과 갈등의 배치, 그리고 이야기가 점점 더 흥미로워지도록 설계하는 구조를 말합니다. 즉, 플롯이 탄탄해야 관객이 몰입할 수 있는 이야기가 완성됩니다. 지난 시간 3막 구조에 대해 배웠지요. 플롯을 구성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본 구조입니다. 3막 구조에서 1막은 주인공과 세계관을 소개하는 설정 부분이었고, 2막은 주인공이 장애물을 만나 갈등을 겪는다고 했죠. 그리고 3막에서는 갈등을 해결하고 이야기가 마무리된다고 했습니다. 이 3막의 이야기가 진행되려면 주인공이 사건이나 장애물을 극복하며 영화의 결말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때 장애물은 마치 각 막을 이어주는 끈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장애물이 있어야 이야기가 앞으로 나아가고 또한 주인공이 겪는 어려움이 크면 클수록 이야기는 재미있어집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이야기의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 1막 설정에서는 먼저 주인공이 어떤 사람인지 소개를 하고 주인공이 목표를 가지게 되는 계기적 사건이 발생하며 이야기의 방향성이 결정됩니다. 예시를 하나 들어볼까요? 수학여행 중 장난꾸러기 도윤이와 친구들은 오래된 동굴을 발견한다. 호기심에 이끌려 들어가지만 갑자기 문이 닫힌다. 도윤이는 처음엔 당황하지만 빠져나가기 위해 계획을 세우기 시작한다. 이렇게 1막은 이야기의 출발점이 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잠깐, 1막에서는 주인공이 단순히 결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행까지 해야 합니다. 이제 탈출해야겠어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출구를 찾기 위해 친구들과 역할을 나누자처럼 행동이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제 이야기는 2막으로 넘어가며 본격적인 갈등과 어려움이 시작됩니다. 이 부분이 재밌어야 영화가 몰입감 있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주인공이 목표를 이루려 하지만 더 큰 어려움이 등장합니다. 강력한 적대자로 인해 위기에 빠지지요. 이야기의 극적인 전환점도 발생합니다.
예시를 볼까요? 도윤이와 친구들은 탈출하려 하지만 계속 실패한다. 시간이 지나면서 두려움이 커지고 친구들끼리 서로를 탓하며 갈등이 생긴다. 도윤이는 벽에 새겨진 이상한 문양을 발견하고 이것이 탈출의 단서일 수도 있다는 걸 깨닫는다. 처음엔 친구들이 믿지 않지만 결국 힘을 합쳐 단서를 풀어보기로 한다. 이때 이야기의 가장 강력한 위기가 발생하는 순간을 중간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중간점은 단순한 어려움이 아니라 주인공이 기존 방식으로는 목표를 이룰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새로운 전략을 세우거나 결심하는 전환점입니다. 이제 이야기가 마무리되기 전 가장 중요한 순간, 바로 절정입니다. 설정에서 시작된 갈등이 폭발하는 지점입니다. 주인공이 최후의 결정을 내리는 순간이며 이야기의 가장 긴장감 넘치는 장면이 됩니다. 예시를 한번 볼까요? 도윤이는 마지막 탈출 기회를 얻지만 친구를 두고 나가야 할 수도 있다. 그는 자신만 탈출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나가기 위해 위험한 결정을 내린다. 이 선택이 결국 도윤이를 성장하게 만든다. 절정은 단순한 마지막 장애물이 아니라 주인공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는 결정적인 선택을 하는 순간입니다. 이제 마지막 결말입니다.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주인공의 변화입니다. 주인공이 목표를 이루거나 새로운 깨달음을 얻으며 이야기의 여운을 남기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예시를 하나 볼까요? 도윤이는 동굴을 나왔을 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협력하는 법을 배우고 자신감이 생긴다. 다음번에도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도윤이는 더 이상 예전처럼 무모하게 행동하지 않을 것이다. 좋은 결말은 단순히 사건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인공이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오늘은 시놉시스 플롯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직접 플롯을 구성하면서 더 탄탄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